유후, 쟁반짜장이랑 탕수육 시켰지. 오늘은 배달음식. <laughs> 오늘은 쟁반짜장 그리고 탕수육, 여기 서비스로 군만두랑 여기 튀김 단팥빵? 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 그리고 짬뽕 국물 왔습니다. 여기 오이채는 제가 오이 넣어먹는 짜장면을 좋아해서 제가 준비를 한 거예요. 이건 역시나 이 집은 짜장면에 오이를 안 주더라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처음처럼. 오늘은 뒤에 배경이 바뀌었죠? 여기 화분도 좀 있고, 평상시에 먹던 방에서 오늘은 좀 답답해서 거실로 나와봤습니다. 지금 보이진 않지만 이쪽은 주방, 이쪽은 거실이에요. 뒤에는 앞으로 먹게 될 술 쫙 보이시죠? 더 많아질 겁니다. 소주랑 맥주 말고도 다양한 좀 술을 먹어볼 생각이에요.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고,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동네 근처에서 불꽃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불꽃 축제. 그래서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진짜 먹겠습니다. 이제 일단 탕수육부터 이렇게. 간장은 미리 준비를 제가 해놨습니다. 여기다가 간장, 고추장, 후추, 식초 이렇게 해서.
그냥 여러분이 아시는 중국집 탕수육 딱 그 맛입니다. 고기가 되게 많지 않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국집 배달 탕수육이 다 비슷하지 뭐. 고기가 별로 없죠? 튀김이 많이 튀김 반, 고기 반 정도. 그 정도로 하자. 그래도 오랜만에 그래도 배달 음식 먹으니까 좀 편하네요. 단무지도 있고. 그리고 여기 탕수육 소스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전체 다 부어 먹는 게 별로 안 좋아서 몇 개는 넣어 놓겠습니다, 여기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다 몇 개 이렇게 넣어 놓고, 얘는 이제 불려 먹는 걸로 폭신하게 이렇게. 또 이것도 부먹, 찍먹도 많지 않습니까? 또 잘못 먹으면 혼날 것 같아. 짜장면 여기. 아, 이게 조금 준비하느라고 짜장면이 좀 불었습니다, 솔직히. 이게 일회용품에 다 담아가지고 그릇도 바꾸고 좀 하느라고 조금 불었는데, 오이 좀 더 넣어 먹겠습니다. 오이 여기 짜장면 오이. 자. 그리고 역시 여기 베트남 고춧가루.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야, 오이랑 먹는 게 맛있다. 맛있어. 짬뽕 국물을 살짝 불은 짜장면에 넣으면은 촉촉해진다는데 한번 해봐야겠네.
그러면은 탕수육을 소스에 한번 살짝 찍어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맛있다. 소스는 간장 베이스, 간장이 많이 들어간 그 약간 거무튀튀한 소스에 생강향이 살짝 나는 게 좋네요. 아, 맛있어. 향긋해. 맛있다. 짬뽕 국물 한번 먹어볼까? 어우, 얼큰하다. 걸쭉하지 않은 약간 맑은 느낌의 짬뽕입니다. 매콤하고 좋네. 짬뽕 국물을 한 두 숟갈만 넣어볼게요. <clears throat> 그럼 얘가 좀 촉촉해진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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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났어. 오, 좀 괜찮아지네. 이러면 좀 괜찮지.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좀 윤기가 이제 도네. 이제 먹을만 하겠다. 어우, 칼칼하고 좋다. <clears throat> 이게 쟁반짜장이라서 이렇게 그래도 칵테일 새우 이런 거 이렇게 새우도 들었고, 보면은 오징어인데, 이거 오징어인데, 별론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맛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엔 부먹 좋아하시는 분들 <clears throat> 녹진하게 녹진하게 이렇게 소스 듬뿍, 이렇게 소스 듬뿍 묻은 탕수육.
저는 몇 분 담가놨는데도 바삭바삭하네. 잘 튀겼다. 잘 튀긴 탕수육 같아. 보통 이렇게 담가놓으면은 되게 눅눅해지는데 얘는 아직도 바삭하네. 오, 좋다. 맛있네. 짬뽕 국물도 칼칼하고. 좋다. 맛있어. 소스를 퍼야지. 소스를. 소스. 소스를 쫙. 이번에는 탕수육 살짝 해서 짜장이랑 같이 요렇게. 요게 또 탕수육 짜장. 맛있네. 이렇게. 요건 춘장 양파. 요게. 짜장면 또 양파랑 또 먹어줘야 상큼하죠. 그리고 군만두 한번 먹어볼까? 군만두가 다른 집보다 큽니다. 사이즈가. 커. 오, 한번 볼까? 이렇게. 이렇게. 오, 속이 꽉 찼는데? 오, 오, 괜찮은데? 오, 커. 일단 간장 한번 싹 찍어서.
어우, 속도 꽉 차고 맛있네. 군만두가 좀 성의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두 개밖에 안 줬나봐. 야박하긴 한데 맛있네. 짜장면이랑 같이. 짬뽕 국물에는 호박, 양배추, 양파, 오징어 한 개. 짜장 양념. 담가놨던 거. 튀김옷이 진짜 많이 안 눅눅해지네.
아, 얘 맛있어. 오케이. 이거 한번 먹어볼까? 요새 요 찐빵 튀긴 거 요거 주는 집이 꽤 많더라고요. 요거 디저트로 주는 거 같은데. 오, 이거 이렇게 괜찮네. 괜찮은데? 맛있네. 이거 속인데, 좀 뻑뻑하긴 한데, 서비스로 주는 걸로 이 정도면은 만족. 맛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잠깐. <clears throat> 아니, 짜장면이 이 장맛이 장맛. 이걸 먹어야지. 이게 진짜요. 짜장 드시고 장 남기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 싹 다 먹습니다. 이게 맛있어. 짜장은 장맛이요. 아.